우리는 살아가며 수없이 많은 선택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선택 속에서 늘 최선을 다했다고 믿으면서도 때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후회가 찾아옵니다. 그때 조금 더 따뜻하게 말했더라면, 조금 더 이해하고 품어주었더라면 지금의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우리 마음을 괴롭힙니다. 또한 소중한 사람들을 떠올리며 끝내 다 전하지 못한 사랑과 감사가 떠올라 미안한 마음이 가슴을 짓누르기도 합니다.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이미 지나간 일은 이미 지나간 것이다. 그것은 꿈과 같고 그림자와 같으니 지금 이 순간을 바라보라. 지나간 과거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아무리 붙잡으려 해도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모래처럼 그 순간은 이미 멀리 흘러가 버렸습니다. 후회와 미안함은 마음의 그림자와 같습니다. 그림자를 없애려고 애쓸수록 그림자는 더욱 짙어집니다. 그러나 그것을 그저 바라보고 내 안에서 인정하고 놓아주려 할 때 그림자는 저절로 사라집니다. 지금 우리가 숨 쉬고 있다는 사실, 그것이 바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. 호흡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때 과거의 무게는 조금씩 가벼워지고 우리의 마음은 고요해집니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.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면 누구도 온전히 사랑할 수 없다. 우리가 후회를 오래 붙들수록 우리 안의 사랑은 움츠러듭니다. 미안함을 자꾸 가슴 속에만 묻어두면 그 따뜻한 마음은 빛을 내지 못합니다. 이제는 그 마음을 놓아줄 때입니다. 후회는 용서로 녹이고 미안함은 자비로 바꾸어야 합니다. 눈을 감고 마음에 속삭여 보십시오. 그때의 나도, 지금의 나도 최선을 다해 살아왔다. 나는 부족했을지라도 나의 마음은 진실했다. 이 말을 내 안에 상처 입은 내게 들려주십시오. 그러면 후회의 매듭은 서서히 풀리고 미안함은 부드러운 감사의 마음으로 바뀌어갑니다. 마음이 풀리면 깊은 연못처럼 고요해집니다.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. 후회는 나를 가두는 사슬이 아니며 미안함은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것을. 오늘의 나를 용서할 때 비로소 우리는 어제를 내려놓고 다가올 내일을 온전히 맞이할 수 있습니다.
오늘 하루 자신을 안아주십시오. 내가 걸어온 길을 따뜻하게 인정해 주십시오. 그 순간부터 우리는 더 가볍게, 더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후회는 놓아주고 미안함은 감사로 바꾸며 오늘을 살아가십시오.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당신 마음을 감싸 안아 당신을 평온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.